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행복을 부르는 365장이라는 책을 발췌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한 단락 한 단락씩 나눠 읽기 때문에 읽기 수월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건강해지려면 마음을 평화롭게. 우리의 신경계통이나 혈액순환계통, 소화기계통이나 호흡기계통 등은 마음에 따라 현저하게 영향을 받는다. 조금 놀라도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호흡이 거칠어지는 것을 봐도 정신작용이 심장이나 폐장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분명하다. 걱정하면 음식이 맛없는 것은 마음이 소화력에 영향을 끼친다는 증거이다. 따라서 뭔가 놀라운 일, 두려운 일이 일어날 때에는 그 문제를 자신이 어떻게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에 초조해하지 말고 기도를 통해 그 문제를 신께 맡기고 마음을 평화롭게 해서 그것을 통해 떠오르는 생각을 믿고 실행하면 된다. 여기에 나오는 신이란 특정 종교의 신이 아닌 나와 무한한 만물을 살리는 힘, 나와 연결된 모두의 생명력이자 자신의 생명력, 천지자연의 섭리, 대자연, 우주, 내면, 나 자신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만약 종교가 있으시다면 하느님, 관세음보살, 예수님 등 스스로 마음 편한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불경기를 말하지 말라. 듣지 마라. 매일 자기가 무엇을 가장 많이 생각하는지 반성해보라. 당신의 운명은 당신이 가장 많이 생각하고 있는 상념의 구상화이다. 매일 나는 가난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부자가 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매일 나는 몸이 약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몸이 건강한 사람은 없다. 상념을 바꾸지 않으면 건강도 운명도 변하지 않는다. 비관적인 공포심을 바꾸지 않으면 건강도 운명도 변하지 않는다. 비관적인 공포심을 일으키게 하거나 불안한 생각이 일어나기 쉽게 하는 말을 하지 마라. 병을 말하지 마라. 가난을 말하지 마라. 불경기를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화제를 바꾸도록 하라. 그리고 신은 무한 행복의 원천이므로 실상에서는 어떠한 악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깊이 사념하라. 악에 맞서지 마라. 지금의 일을 감사하며 받아라. 지금의 일을 순진하게 받아라. 이 세상에 쓸데없는 일은 하나도 없다. 나쁘게 보이는 것은 과거의 나쁜 상념의 힘이 형상으로 나타나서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다. 악에 항거하는 마음을 일으킬 때 우리는 악이 실재한 것처럼 방어태세를 취하게 된다.
악을 실제로 보는 마음을 일으킬 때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악은 그것을 실제로 보는 마음의 힘에 의해 유지되고 오히려 사라지지 않게 된다. 상대의 악을 보지 말고 그 악으로 보이는 가상의 내면에 존재하는 선을 보라. 악을 보고 속지 않는 것보다 속으면서 상대의 선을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 망각은 인생을 씻는 비누. 과거의 일을 생각하고 번민하지 마라. 미래의 일을 걱정하지 마라. 번민과 걱정은 당신의 신경을 병적으로 자극해서 마침내 생리적 부조화를 일으키거나 혹은 저항력을 약화시켜 병에 걸리게 한다. 과거는 지나가 버린 것이다. 번민은 어리석은 일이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괴로워하는 것은 과거를 지금으로 연장하고 미래를 지금으로 가져와서 결국 지금의 행복을 상상으로 더럽히게 되므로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지금을 기뻐하라. 과거를 잊어버려라. 미래를 잊어버려라. 이 망각은 당신의 인생을 밝게 하는 비누의 작용을 한다. 당신을 통해 신의 사랑을 내놓아라. 당신을 살게 하는 것은 신의 사랑이다. 심장이 움직이는 것도, 음식물이 베풀어지는 것도, 소화기가 그것을 흡수하는 것도, 호흡기가 호흡하는 것도 모두 신의 사랑이다. 신의 사랑을 그처럼 받고 있으면서 조금도 거기에 보답하는 일이 없다면 사랑은 순환하지 않게 된다. 자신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신의 사랑을 내놓아라. 신의 사랑 나에게 흘러들어와서 나를 통해 이 사람을 축복하신다 라고 만나는 사람마다 염하라. 사랑하는 마음을 내보내면 사랑하는 마음이 되돌아온다. 천지 만물을 축복하라. 아침에 잠에서 깨면 실상관을 하고 신의 생명 나에게 흘러들어와서 나의 생명을 싱싱하게 하신다 라고 염하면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신의 사랑 나에게 흘러들어와서 광명 찬란하게 빛나고 나를 통해서 천지 만물을 축복하신다 라는 사념을 되풀이하는 것은 천지 만물과 화합하는 것을 여실히 실천하는 데 지극히 좋은 방법이다. 모든 불행과 병은 자기가 천지 만물과 화합하지 않고 있거나 어느 정도 또는 어떤 의미에서 적대 상태에 있어서 나타나는 것이다. 그런데 위의 사념을 하는 것은 이쪽에서 적극적으로 천지 만물과 화합하는 것 이상으로 천지 만물을 마음속에서 축복하는 것이다.
만물을 통해 축복하는 신의 소리를 들어라. 언제 어떠한 경우라도 누가 자신을 불러도 전화가 와도 방문자가 와도 신은 이 전화를 통해서 또는 이 사람을 통해서 나를 축복하신다. 그리고 신의 사랑, 나에게 흘러들어와서 나를 통해 이 사람을 축복하신다 라고 염하면서 대화해야 한다. 보는 것, 듣는 것, 그것이 꽃일지라도 음악일지라도 신은 이 꽃이나 음악을 통해서 나를 축복하신다. 감사합니다 라고 염하면서 그 꽃을 보고 그 음악을 들어야 한다. 그리고 신의 사랑, 나를 통해 이 꽃을, 이 음악을 축복하신다 라고 다시 염한다. 사랑은 실패하는 일이 없다. 신과 함께 산다고 하는 것은 신은 사랑이심으로 사랑을 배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전 세계 인류가 사랑을 배달하는 사람이 됐을 때야말로 지상의 천국이 이루어진 때이다. 무슨 일을 하려 할 때에도, 말할 때에도, 교섭할 때에도 신의 사랑 나를 통해 당신을 축복하신다 라고 애념을 먼저 보내고 한다면 가는 길이 평탄해지고 유쾌해지고 크게 성공하게 된다. 미움은 실패할 때가 있어도 사랑은 실패하는 일이 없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반드시 평화를 일으킨다. 우리는 애념을 실생활의 도구로 모든 방면에 활용해야 한다. 무한공급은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다. 이 세계는 신이 만든 것이고 신은 무한공급이므로 누군가가 가난해지지 않으면 자기가 부유해질 수 없는 유한의 세계가 아니다. 부는 언뜻 보기에 물질적 외견을 갖추고 있지만 그것은 신의 사랑과 지혜와 생명의 표현이므로 먼저 그것을 인정하는 곳에 나타나게 된다. 먼저 모든 곳에 존재하는 신의 사랑을 인정하라. 곳곳에 존재하는 신의 지혜를 인정하라. 그리고 그 생명에 따라 살고 있는 불가사의함에 눈떠라. 그리고 신의 사랑에 감사하라. 지혜에 감사하라. 생명에 감사하라. 그리고 신의 사랑을 행하고 지혜를 행하고 생명을 바쳐서 보은의 정성을 다할 때 부를 얻게 된다. 베풀고 받는 기쁨. 받는 자보다도 베푸는 사람이 행복하다. 베푸는 것에는 행복감이 따른다. 신의 사랑은 어디까지나 베풀고 싶어하는 사랑이므로 베푸는 마음에 따라 신의 사랑이 자각되어 온다. 그러나 받는 자가 있어서 베푸는 기쁨이 완성된다. 따라서 받는 자를 경멸해서는 안 된다. 받는 자를 경멸하면 베푸는 기쁨은 줄어들고 만다. 받는 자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기분이 됐을 때 베푸는 기쁨이 커지게 된다.
베푸는 기쁨도 소중하지만 무슨 일이라도 받을 때 진실로 그것을 신의 은혜로 알고 감사한다면 받는 것도 커다란 기쁨으로 바뀌게 된다. 베푸는 기쁨에만 집착하고 있어서 남이 베풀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의 영혼이 진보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다. 신의 자식임을 자각하는 결의. 나는 신의 자식이므로 나의 마음속에 결코 광명 이외의 어두운 것을 불어넣지 않는다. 나는 결코 걱정이나 우울로 마음을 더럽히지 않는다. 나는 암흑과 관련된 그 어떤 말도 하지 않고 또한 다른 사람이 하는 암흑의 말도 듣지 않는다. 나는 사람의 나쁜 면을 말하는 쓸데없는 대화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아무리 일시적인 모습이 나쁘게 나타나오더라도 실제는 오직 선뿐이므로 나는 오직 선만을 말한다. 나는 지금부터 천지만물을 축복하고 천지만물의 애념을 보낸다. 따라서 나는 천지만물과 조화를 이루게 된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하루도 사랑으로 가득 찬 시간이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